로고스 사월 성찬 예배를 준비하는 수요일 말씀 묵상 요한 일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베푸셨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자녀라 일컬어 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까닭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살다 보니 또 어른이 되고 부모가 되어 보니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좋은 아버지인가? 나는 좋은 어른인가? 나는 좋은 사람인가? 좋은 아버지라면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전해준 사람이라는 말이고, 좋은 어른이라면 인생의 후배들에게 좋은 것을 보여준 사람이라는 말이며, 또 좋은 사람이라면 지금 함께하는 사람들과 좋은 것을 주고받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좋은 부모인가요? 좋은 어른이고 좋은 친구인가요? 자녀들을 옥죄는 부모는 아니어야 하고 답답한 어른이 되어서도 안 되며 사람들이 미워하거나 함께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이 나를 찾는 것만으로도 좋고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만으로도 기쁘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생각만 해도 감사한가요? 왜지요? 하나님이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